이건 몇 년 전에 사이다 마을에서 일어난 일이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왜 그래? 큰일이라니까. 그니까 뭐가? 오늘 면접인 걸 깜빡하고 있었어. 뭐라고? 면접? 어, 면접 보러 와달라고 했었단 말이야. 어떡하지? 몇 시부터 하는데? 14시부터. 지금 10시인데 아직 안 늦었네? 아니, 늦었어. 왜? 정장이 없어. 에? 정장이 없다니. 왜 없어? 있었잖아. 절실하게 정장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주고 말았거든. 대체 그 절실하게 정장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누구길래? 그건 말이지. 배고파서 힘이 없네. 어떡하지? 이대로 가면 큰일인데 집으로 가기엔 아스카가 무섭고.
Hi.
어, 너 손에 든 거 뭐야?
비스코야. 보면 알잖아.
그 비스코 아저씨한테 조금 나눠주면 안 될까? 배가 고파서 죽을 것 같거든.
너
어?
어차피 또 아내한테 혼나서 집에서 쫓겨날 거잖아. 스모모는 그런 한심한 어른에게는 비스코를 주지 않아.
이게 바로 패션 폭행이라는 건가?
팩트야. 3살인 스모모도 안다고. 정말 한심한 어른이구만.
스모모 누님은 3살이었구만.
한숨은 또 쉬는구만. 스모모는 만화 볼 시간이라서 갈 거야.
기다려줘. 이 가출 중년을 버리지 마.
가출 청소년인 양 말하지 마라입니다.
그래, 뭐든지 할게. 뭐든 할 테니까. 그니까 그 비스코를 줘.
뭐든지.
그래, 뭐든지.
스모모는 보잘것없는 회사원 놀이하고 싶었거든. 그니까 그 정장을 줘.
정장이랑 바꿔줄 거야?
그래, 손해보는 장사라고.
부탁할게. 정장 줄 테니까 그 비스코를 줘.
응, 유감이군. 다음 주에 또 보자고.
덕분에 살았어, 스모모 누님. 당신은 생명의 은인이야. 역시 내게 있어서는 신이야. 그럼 염원하던 비스코를 먹어볼까? 비스코다. 어? 아무것도 아니야. 배가 고픈 건가? 아니. 비스코는 2개 있어. 나눠 먹자. 그쪽도 배고픈 거 아니야? 걱정 마. 힘들 때는 누구나 똑같아. 게다가 혼자 먹는 것보다는 둘이서 먹는 게 더 맛있다고 하잖아. 나는 지금 외롭단 말이야. 그래도 자, 잔말은 필요 없다고. 아, 2개를 다 줘버렸구만. 뭐, 됐어. 얼굴을 붉히고 기뻐하고 있으니 나는 풀이나 뜯어먹어야겠군. 1시간 후.
왜 붙잡힌 건데? 아니, 어느샌가 알몸이 되어 있더라고. 너무 배가 고파서 이렇게 된 건지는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유지로, 당신 진짜 가출에 경찰까지 대체 왜 이러는 거야? 나도 몰라 이제. 당분간 거기서 반성하고 있어. 아니, 빨리 데려가란 말이야. 그런 일이 있었지 참. 그보다 왜 알몸이 된 건지 기억하고 있잖아. 어? 큰일이다. 그때 속였었다는 걸 깜빡했네. 당신도 참. 게다가 정장이 필요한 사람한테 줬다기보다는 3살짜리 꼬마를 상대로 고작 비스코 2개랑 맞바꾼 거 아니야? 한심하다 진짜. 아스카, 화내지 마. 나는 이래봬도 초칭하다고. 소심이거든. 어. 또 속이려고 해봐야 소용없어. 아니, 초인종이 울리잖아. 진짜네? 그렇게 나와 아스카가 현관문을 열었더니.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아이가.
정장 필요 없으니까 줄게. 카레 냄새나.
버릇없잖아, 스모모. 정말 3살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청산유수라서 죄송합니다. 오, 카레라니. 그럼 좋은 냄새라는 뜻인가? 나한테서 이국적인 냄새가 나나 보군.
아니야, 악취라고.
스모모!
으악, 문질문질 하지 마.
잘못했다고 해, 스모모.
미안하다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 아이구나. 괜찮아요. 고개 드셔요. 저희 남편이 잘못한 거니까요. <laughs> 아니, 왜 우는 건데? 아니, 현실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어서. 뭐래? 아니, 근데 혹시 유지로 선생님 아니세요? 어? 아, 히마리구나. 에? 아는 사이야?
기회다.
어? 거기서! 스모모! 죄송합니다. 실례할게요. 참 재밌는 아이네, 스모모는. 나 방에 좀 들어가 있을게. 괜찮아. 나는 당신 냄새 좋아해. 아스카! 하지 마. 제발 좀. 이런, 소개가 늦었군. 나는 이때부터 악취라는 말에 민감해진 유지로라고 하는 잘 농익은 숙남이다. 그나마 아스카가 좋은 냄새라고 해줘서 다행이다. 아스카, 오랜만에 데이트나 하러 가자. 나는 지금 완전 하이 텐션이거든. 당신이 좋아하는 곳으로 가자. 회사. 어? 회사를 가고 싶어? 그게 아니라 면접 있다면서. 얼마 전에 경찰에 붙잡히는 바람에 다니던 회사에서도 잘렸으니까 정신 좀 차려. 새빨갛게 입고 있었군. 새까맣게겠지. 아는 사람의 소개로 가는 거잖아. 최선을 다하고 와. 이렇게 나는 카레 냄새, 아니 아스카가 좋아하는 냄새가 나는 정장을 입고 면접 장소로 향했다. 여기구만.
야야, 너 무슨 대학이야? 어? 나는 W대인데, 너는? W대야? 대박! 나는 K대야. 에? 네가 더 대단하구만 뭐. 역시 이 회사는 우수한 인재가 모이는 곳인가 봐. 나는 켄이야. 친하게 지내자고. 나는 마사야. 잘 부탁해. 근데 마사. 어, 왜? 뒤 좀 봐봐. 응? 뒤? 에? 실화야? 왜 저런 아재가 왔대? 길 잃어서 잘못 온 거 아니야? 그거 말고는 없지 뭐. 후, 긴장되는구만. 가슴이 한근한근하다. 붙어야 하는데 언제까지고 백수로 지낼 수는 없지. 사랑하는 아스카와 아들들을 위해서라도. 이런 이런, 땀이 흐르네. 손수건으로 닦아야지. 어? 저기요. 아, 아닙니다. 아, 이건 그게 아니고요. 저는 미시를 좋아한다고요. 네? 아니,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저씨는 무슨 일로 오셨어요? 뭐긴요. 면접 보러 왔습니다만. <laughs> 면접이래. 말도 안 돼, 이런 아재가? 말이 되냐고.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모르나 봐. 해고당한 아재가 오다니. 어? 사실 저희는 면접관입니다. 아, 그러셨습니까? 네, 면접은 여기서 보게 되었습니다. 요즘 면접은 이렇게 친근한 느낌으로 시작하는구나. 그보다 면접은 이미 끝났습니다. 네? 면접이 끝났다고요? 큰일이군. 만약 내가 주머니에서 스모모가 수영복 입은 사진을 꺼낸 걸 들킨 거라면 나는... 결과는 불합격입니다. 역시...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긴 해고당한 아저씨가 올 곳이 아니란 말입니다. 좀 더 잘 어울리는 회사로 가서 면접 보시죠. 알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실례하도록 하죠. 역시 불합격이었어. 만약 주머니에 든 것이 미시 사진이었다면 합격이었을까? 아니, 이제 와서 그런 과장을 해봐야 소용없지. 과정? 가장? 가정인가? 뭐 그게 그건가? 그렇게 나는 술집에 가 소간 부추볶음을 먹고 집으로 돌아갔다. 나 왔어. 왜 이리 늦었어? 아스카. 으, 부추 냄새. 슬퍼서 한잔했어. 그래? 미안, 면접 떨어졌어. 그렇구나. 괜찮아. 다음에 잘하면 되지. 아스카, 고마워. 미안. 어? 당신 냄새는 좋지만 부추 냄새는 싫어. 솔직히 면접에서 떨어졌을 때보다 이때가 더 충격이었다. 이제 소간 부추볶음은 안 먹어. 다음부터는 부추 소간 볶음을 먹어야지. 며칠 후.
유지로 손님이 찾아왔는데? 어? 아, 비스코 도둑이잖아. 네가 멋대로 입에 꽂아 나온 거잖아. 누가 들으면 오해할라. 오늘은 중요한 날이라고 말했잖아. 왜 준비 안 하고 있는 거야? 빨리 회사 가자고. 어? 아니, 나는 면접 떨어졌잖아. 면접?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빨리 가자고. 에, 귀찮군. 가지. 아스카, 나 좀 다녀올게. 에? 어디를? 나도 잘 몰라. 그게 뭐야? 그렇게 나는 어느 장소로 가게 되었다. 자, 사람들 앞으로 나와서 인사해. 인사? 에? 설마 나 붙은 거야? 자꾸 뭐라는 거야? 하여튼 얼른 해. 확인. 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내 합격을 축하해주는 건가? 고맙구만. 이러면 나도 똑바로 인사를 해야지. 안녕, 켄. 오, 마사네. 역시 합격했구나. 너도 무조건 붙을 줄 알았어. <laughs> 그건 그렇고 엄청 성대한 입사식이네. 내 말이. 게다가 나는 사장님 보는 게 너무 기대돼. 외부에서 새로운 사장님을 모셔왔다잖아. 응, 분명 엄청난 사람일 거야. 사장님은 대체 어떤 분이실까? 그럼 대표이사 우구모리 유지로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오, 나왔다. 에? 뭐지? 마사, 저 인간. 켄, 사장님한테 저 인간이라니. 에? 이번에 저를 채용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때 면접장에 있던 그 인간 맞지? 맞네. 뒤쪽이 소란스럽구만. 그렇게 나를 격하게 환영해주고 있는 건가? 오, 우리 쪽 보고 있지 않냐? 그러게. 당신들은 저를 채용해주신 면접관님들 아니십니까? 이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한테는 불합격이라고 말해놓고 사실은 서프라이즈였던 거군요. 불합격? 모르는 척하자, 모르는 척. 그래. 어라? 잊으셨습니까? 아, 안 돼. 내려오잖아. 이쪽으로 온다. 보세요. 저라니까요. 저요. 아니, 누구십니까? 잘못 보신 것 같은데. 아, 이걸 보면 기억나시겠죠? 뭡니까, 이 사진은? 모른 척 하시기는 이거잖아요. 저를 채용해 주신 이유가. 이 사진을 보고 채용해 주셨지 않습니까? 그거 말고 또 뭐가 있겠어요? 제가 뭘 한 것도 없는데. 근데 면접관님들이 이런 취미를 가지고 계셨을 줄은. 에? 저는 완전히 미시파이지만 취향이란 사람에 따라 이렇게 다를 수가 있군요. 헐, 뭐야? 얘네 이렇게 어린아이를 그런 눈으로 본다고? 미쳤네, 그냥. 아니, 그게 아니에요. 이건 오해라니까요. 그래도 면접관님, 3살짜리 아이한테 그런 감정을 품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괜찮으시면 다음에 미시바 바바 아줌마바나 같이 안 가시겠습니까? 미시의 매력을 깨달으면 그런 생각도 사라질 겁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만하세요. 말도 안 돼. 앞으로 이런 놈들이랑 같이 일하는 거야? 토 나와. 아니, 진짜 그런 거 아니라고요. 여러분, 오해해요. 제발 얘기 좀 들어보세요. 들어보시라니까요. 부탁이니까 얘기 좀 들어보세요. 그 후 내 합격을 축하하는 자리는 제대로 달아올랐다. 역시 스모모 누님이야. 이렇게 달아오른 것도 채용된 것도 다 스모모 누님 덕이야. 고맙습니다, 스모모 누님. 그래서 나는 뭘 하면 되는 거지? 비스코 도둑? 그렇게 부르지 마. 나는 이 회사의 전 사장이라고. 어? 저번에 말해줬잖아. 여러 회사를 경영하고 있었지만 배신이 난무하는 세상에서 인간관계에 지쳐서 모든 걸 다 던져버리고 무일푼으로 떠돌아다니던 때에 너를 만난 거라고. 그때 본인도 배고픈 주제에 비스코를 내게 주는 모습을 보고 감동받아서 나는 다시 한번 사람을 믿어보기로 하고 이 회사를 맡긴 거야. 어려운 얘기는 잘 모르겠지만 그 회사를 소개해줘서 고맙구만, 비스코 도둑. 너 진짜... 자, 비스코나 먹어. 믿을 사람을 잘못 골랐나? 아, 맞다. 비둑. 비둑은 또 뭐야? 설마 비스코 도둑의 줄임말은 아니겠지? 그런 건 됐고, 내 은인들, 그 면접관들이 회사에서 안 보이는데. 아, 그 녀석들. 그때 이후로 얘기를 들어보니까 면접관을 사칭해 너를 속였던 걸 말해주더만. 그래서 잘랐지. 어려워서 잘은 모르겠지만 나쁜 사람들이었다는 건가? 그래, 하여튼 이 회사는 너에게 맡겼다. 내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보여달라고. 그래, 잘 될 수도 있고 잘 안 될 수도 있어. 하지만 잘 될 수 있도록 노력하지. 뭐야 그게. 그래도 너라면 괜찮을 것 같긴 해. 이렇게 면접에 합격한 나는 어느샌가 사장이 되어 있었다. 역시 오래 살고 볼 일이군. 참고로 그 면접관들은 어린애를 좋아하는 걸로 유명해져 어떤 회사에서도 받아주지 않게 되었다고 한다. 역시 그 가게로 데려갈 필요가 있겠구만. 나왔어. 어서와, 유지로. 그래서 뭐하고 왔어? 아니, 뭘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사장이 됐어. 뭐? 사장? 아니, 그게 어떻게 된 일이야? 나도 잘 모르겠어. 어? 누구세? 어? 스모모 누님? 이거 정말 감사합니다. 어떻게 감사를 표해야 할지.
됐고, 그거나 내놔.
그거라뇨?
스모모 그라비아 사진.
스모모의 그라비아 사진? 아, 여기 있습니다. 자, 보세요. 저는 이렇게 스모모 누님께 매일같이 숭배하며.
얘 이상해. 스모모의 매력에 반해 맛이 갔나봐.
유지로, 당신 설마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 나 친정으로 가야겠어. 아니, 잠깐만, 아스카.
스모모도 집에 갈래. 여기 있으면 위험할 것 같아.
그래, 스모모, 위험해. 절대 이 사람 근처도 가면 안 돼.
응.
스모모 누님까지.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내 얘기 좀 들어줘. 이렇게 한 달 정도 아스카는 친정에서 지내고 스모모 누님한테는 무시를 당하고 있었지만 그 사이에 나는 바바 아줌마 바를 다닌 덕에 오해를 풀 수 있었다. 역시 아줌마 바는 성역이구만. 아줌마 바 이꼴 sanctuary. 지금은 평성시대지만 다음 시대에 나올 사전에는 분명 아줌마 바를 찾으면 sanctuary라는 의미라고 나오겠지. 참고로 회사는 비둘기에게 돌려줬다. 뭔가 외로워 보이길래. 안 외롭거든. 돌려줄 필요 없다는데 왜 이러는 거야? 그리고 지금은 비둘기의 입에 비스코를 넣는 일을 하고 있다. 좋아, 이 일로 평생 먹고 살아야지. 그렇게 둘 것 같냐? 역시 비둘기야. 혼자 다 해먹으려고. 그런 뜻이 아니라고. 그래도 고맙다. 지금 오랜만에 인생이 즐거. 이야. 나이스 타이밍. 그만해. 이야.